자, 자 외우고 넘어오셨죠? 자, 이거 다 외웠어요, 이거? 부사의 종류 일곱 가지인데요. 이번에 예문만 쭉 들어드린 거예요. 이, 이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전부 다 부사거든요. 그래서 이 부사들의 종류를 제가 예를 들어 드렸는데 아까 외운 것 중에서 그 이름들을 한 번씩 확인하면서 넘어갑시다. 일 번이요. 네, 똑같아요. 앞에 주절은요. He stayed there. 그는 머물렀습니다. 어디에? There. 거기에 머물렀어요. Patiently. 뭐지? Patient. 인내심 있는 거죠. 그래서 인내심 있는 사람들이 주로 뭐야? 환자죠. <laughs> 그죠? 맨날 아프니까. <laughs> 외우세요. Patient. 그죠? 그래서 환자스럽게, <laughs> 그죠? 잘 참는 거. 인내심 있게 그는 거기에 머물렀습니다. 이거는 뭐죠? 예, 부사죠. 그냥. 예, 한 단어짜리 부사예요. 그 다음에 he stayed there. 그는 거기 머물렀습니다. Very patiently. 그죠? 아주 인내심 있게. 똑같이 부사인데 얘는 단어가 두 개짜리니까 얘를 뭐라고 한다고? 그렇죠. 부사구라고 한다고. 그죠? 주어 동사는 없이 단어가 는 거니까. 그죠? 부사구라고 한다고. 세 번째, he stayed there. 머물렀습니다. With his wife. 어떻게 머물렀어? 아내랑 머물렀어. 그래서 이게 부사예요. 전치사구가 부사 역할을 하는 거다. 기억하고 계셔야 돼. 그 다음에 he stayed there. 뭐죠? To meet his wife. to부정사네, 그죠? to부정사가 부사로 쓰인 경우죠. 추론해야 돼. 그는 거기 머물렀어. 어떻게가 아니라 뭐예요? 왜죠? 왜? 왜? 만나려고. 누구를? 그의 와이프를. 그래서 얘는 to부정사가 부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명사적 용법 아니죠, 그죠? 부사. 정확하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In order to, so as to 하면 더 정확한 거고. 그냥 to부정사만 써놓으면 이게 형용사야. 뭐야? 이거 꾸며주는 거야, 이거? <laughs> 그래서 그의 와이프를 만날 그곳에 머물렀다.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해도 돼요. 똑같은 말이잖아. 그 와이프를 만나려고, 만나기 위해서 거기 머물렀다나, 그 와이프를 만날 그 장소에 머물렀다나 뭐가 달라? 똑같잖아. 이거는 우리 문제고 미국 애들한테 그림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to meet은요, 얘를 꾸며주는 말로 봐도 된다. 형용사적 용법으로 봐도 된다. 그러나 부사적 용법으로 보는 게 좀 더 편한 거죠. 와이프를 만나기 위하여 거기 머물렀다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거라고. 그러나 얘가 부사적 용법입니까? No. 이거 형용사적 용법입니까? I don't think so. 꼭 그런 건 아니죠. 추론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다 in order를 넣으라 그랬잖아. in order를 넣어주면 이때는 뭐예요? 만나기 위해서로만 해석하세요라는 정확한 뜻이 된다. 말이 많아지면 in order to로 늘어나면, so as to로 늘어나면 뜻은 정확해진다고. 뭐뭐 하기 위하여로만 해석해라. 아무튼 to부정사가 부사의 역할을 하는 경우예요. 됐죠?
He stayed there. 그는 거기에 머물렀습니다. Waiting for his wife. 지금 보니까 waiting 왔어요. 그는 거기 머무른 장면을 떠올리세요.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네. 기다리고 있는 장면까지 떠올라. 그럼 뭐로 해석을 해야 돼? 추론을. 그는 거기 머물렀어요. 뭐 하면서? 뭐 하면서 있었어 거기? 이런 게 궁금한 거예요. 추론하는 거지. 그러니까 얘를 뭐로 해석한다? 기다리면서로 추론하는 거야. 선생님들은요. 선생님들은 그걸 알고 있어. 자기는 추론을 해서 waiting이 기다리면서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선생님들이 여러분한테 가르칠 때는 어떻게 가르쳐요? 얘는 분사구문이고 동시동작이 된다. 따라서 그가 주어가 되고 그가 생략이 되면서 ing가 붙어서 분사구문으로 넘어가면서 그게 동시동작이고 현재 분사구문으로서 뜻은 뭐뭐 하면서로 해석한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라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문법 용어가 머리에 남는 거죠. 그게 영어가 안 되는 거죠. 본인은 추론하면서 학생들한테는 추론의 길을 막아버리는 거지. 말이 자꾸 길어. 이건 아이엔지형이죠. 기억하고 계시죠? ing. 아이엔지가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고 부, 부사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는 머물렀습니다. 거기에 persuaded. 아, 이건 뭐지? persuade 뭐예요? 설득하다지. 근데 피피형이니까 뭐야? 설득되는 거야? 당하는 거야. 그가 거기 있었는데 설득당하는 거래. 누가 설득당하는 걸까? 추론해 보면 당연히 그겠지. 그러니까 걔는 거기 머물렀어. 설득당해가지고 거기 머물렀다. 그럼 어떻게 해야 연결이 자연스럽겠어요? 추론해 보시면 아, 설득당해서 거기 머물렀구나. 또는 설득당했기 때문에 거기 머물렀구나 라고 추론하겠지. 뭐에 의해서 설득이 됐어요? 와이프에 의하여 설득당했기 때문에 거기 머물렀다. 여보, 여기 있어. 이러고 와이프가 한 거죠. 하느님보다 무서운 와이프가. <laughs> 너 이 그래서 이거는 피피형이 부사 역할을 한 경우. 이건 또 과거 분사구라는 말로 또 쓰긴 해요. 그러나 우리는 그냥 피피형, ing, to부정사, 동사를 살짝 변형시킨 세 가지 갖고 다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he stayed there. 그는 거기 머물렀습니다. Since he was persuaded by his wife. 이거를 늘려 쓴 거죠. 얘를 정확하게 늘려 쓴 거야. 그가 설득당했기 때문에, 그죠? Because, as, since 세 가지 얘기했었죠, 그죠? 그가 설득당했기 때문에 거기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죠? 주어 동사를 완벽하게 갖춘 거니까 얘는 부사절이죠. 그렇게 해서 부사, 부사구, 전치사구, to부정사, ing, 피피형, 부사절까지 해서 총 일곱 가지의 부사의 종류들이 있더라. 다섯 번째로 넘어가세요. 부사절에서 부사로 축약하는 것들을 한번 공부를 해볼 텐데, 요거는요, 여러분들 별표를 좀 쳐놓으시고, 우리가요, 이거를 뭐라고 공부를 했느냐면요, 부사절을 분사구문으로 바꾸기 해갖고 많이 공부를 했던 거예요. 부사절을 분사구문으로 바꾼다. 이거는 그 우리나라 영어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모두가 다 강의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를 가르치지 않는다고. 부사절을 분사 구문으로 바꾸는 게 아니죠. 왜 바꿔? 왜 바꿔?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오는 절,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오는 절 이렇게 있는데 접속사 생략, 주어가 같으면 생략, 동사에다 ing 붙인다 뭐 이런 규칙 있잖아. 근데 그게 being이면 또 being을 생략한다 뭐 이런 규칙들 기억나시죠? 이거를 이걸로 변환시키는 공식 이런 거를요, 미국 애들이 하진 않을 거잖아. 아, 접속사 생략, 주어가 같으니 아, 다르면 생략하면 안 되나? being이니까 또 생략, 그러면서 미국 애들이 영어 하나? 그런 거 아니잖아. 이거를 해가지고 영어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얘기는 뭐냐? 얘를 얘로 바꾸는 게 아니라 얘와 얘를 그냥 따로 알면 돼. 자, 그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할 테니까 한번 봅시다. 자, 한번 보세요. Because he was impatient. 그가 impatient니까 뭐겠어요? im이 붙었으면 아니란 얘기겠지. 그래서 그가 성급했다라는 말이에요. 참을성이 없었다. because가 붙어서 어떻게 변했어? 부사로 바뀌었죠. 그래서 그가 참을성이 없었기 때문에 he began to run. 그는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말을 늘릴 수도 있어야 되고 줄일 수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걸 잘해야 영어를 잘한다 그랬지. 그죠? Impatiently 한마디로 딱 줄여버렸어. 참을성 없게도 이렇게 되는 거지. 얘를 일로 바꿀 때 규칙이 있나요? Because 생략하고 주어 생략하고 여기다 being 집어넣어가지고 being impatient로 바꿨나요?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Being impatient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나 이건 두 마디잖아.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분사절을 분사절을 바꾸고 분사구문을 바꿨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바꾸는 거 좋아요. 근데 being 생략하려면 또 그럼 impatient만 쓸 거야? 말 자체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규칙에 따라서 하면 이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가장 짧게는 뭐예요? 우리말에서 해보란 말이야. 그가 인내심이 없었기 때문에 한 단어로 줄이면 뭐예요? 인내심 없게도 이러면 되잖아. 그러면은 impatiently라고 쓸 수 있어야 돼요. 조금 늘려볼까요? 인내심이 없이. 그래서 without patience. 이건 인내심이란 뜻이거든요. 명사로. 그래서 인내심 없이야, without patience로 바꿀 수도 있어야 돼. 무조건 이거를 being impatient라고 분사구문으로만 바꾸는 게 답이 아니란 말이지. 왜 이걸 일로 바꿔? 얘는 얘고 얘는 얘야. 얘는 얘고 얘는 얘지. 규칙이 어디가 있어? Without patient로 바꾸는 규칙도 만들 거예요, 그러면? 이것처럼? 어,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어요, 지금? 아마 영어를 잘 못하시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좀 공부하셨던 분들, 골머리 썩으셨던 분들 제가 얘기하면 언제까지 규칙만 갖고 할 거냐고, 영어를. Without patience로 바꿀 수도 있죠. 두 단어로 하면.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그놈이 지금 impatient 하고 있는 중이잖아. 그럼 뭐야? Being 지금 그러고 있는 중이야. 뭐 하고 있어요? Impatient. 지금 참을성이 없는 중이야 지금. 참을성이 없어 하고 있어 지금. 누군지 몰라도. 그거 어디서 나와? He began to run에서 나오죠. 참을성이 없는 상태로 지금 있는데 그가 막 달려가기 시작했어. 그러면 걔가 참을성이 없겠지. 그죠? 이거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야 돼요. 더 늘리려고 하면 또 늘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럼 뭐 이거가 되겠네. 그래서 이런 부사절을요, 분사구문으로만 바꾸는 게 답이 아니란 말이야. 부사에는 여러 종류가 있었잖아. 바로 앞에서 부사, 부사구, 전치사구, 뭐 to부정사, ing, 피피형, 부사절 여러 개가 있잖아. 이걸 다 바꿔야지. 그 일곱 개가 결국은 똑같은 부사기 때문에 길이만 다를 뿐 왔다리 갔다리 다 바꿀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ing로만 바꿔라가 이거란 말이지. 부사, 부사구, 전치사구, to부정사, ing 있잖아. 그럼 부사절을 이거를 이거로만 바꿔라. 이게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거거든. 근데 이거를 이걸로 바꾸는 것도 있단 말이야. 이걸 이걸로 바꿀 수도 있고 이걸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얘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얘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죠. 얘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말이 가장 긴 거, 말이 가장 짧은 거니까 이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게 이게 중요한 거라고. 얘하고 얘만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보세요. As I had no money, I felt frustrated. 돈이 없는 거하고 좌절하는 거하고 유사한 거죠. 돈이 없는데 기쁠 수는 없어. 그건 대조적인 거고. 그래서 그때 while 써야 돼. While I have no money, 돈이 없는 동안에, 돈이 없는 반면에 I am happy. 이건 대조적인 거잖아. 여기는 돈 없는 거면 좌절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as가 들어온 거야. 해석할 때는 내가 돈이 없으니까 나는 좌절했어, 좌절해 있어. 그냥 유사평행이란 말이에요. 이 말을 어떻게 줄이느냐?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With no money라고 전치사구로 이번엔 또 전환시킨 거야. 부사로 전환시켰죠? 이번에는 전치사구로 전환시킨 거야. 꼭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게 답이 아니란 말이에요. 분사구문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죠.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거 having no money. 이거 해놓으면요, 무조건 여러분 분사구문을 바꿔갖고 여기서 아 as가 있고 접속사 생략, I가 같으니까 생략, 여기다가 ing 붙여서 having no money로 바꾼다. 이것만 알고 있잖아. 이게 훨씬 많이 쓰이죠. 그래서 with no money, without any money라는 전치사구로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고. 부사절이든 전치사구든 같은 애니까. 지금 여러분들 세상에서 우주에서 나만 하는 얘기를 듣고 선생님 이거 한 단어로 바꿀 수는 없나요? 부사 한 단어 이것처럼 why not? Moneyless. 돈이 없는 거니까 moneyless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티에스 Eliot 같은 시인이 이렇게 쓰는 거야. Moneyless, I felt frustrated. 이게 시라고, 시. 이거를 해야 미국 애들처럼 시를 쓸 수 있고 미국 애들과 같은 표현이 가능한 거라고. 아, 이게 풀어서 쓰면 as I had no money 또는 because I had no money구나. 해석해야죠 이거. 왔다 갔다 잘해.
분사구문 끝까지 그, 예? 이 접속사 생략 주어 같은 이, 그, 이. 자, 다음 파일에서 다음 문장들 또 봅시다. 오케이?